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40절부터 20장 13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제20장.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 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말씀의 제목은 세바의 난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왕을 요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인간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향해 앞으로 왕으로 인해 매우 힘들고 어려운 삶이 펼쳐질 것을 경고했습니다. 백성이 인간 왕을 의지하려고 하면 할수록 인간 왕은 심각하게 교만해지고 그 결과 사명의 자리를 망각하여 주님 맡기신 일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어 결국 모든 백성에게 큰 위기가 찾아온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왜 하나님께 인간 왕을 요구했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왕을 구했던 가장 큰 이유는 왕을 섬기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섬기기 위함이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이 갈등했던 이유도 말씀에 순종하기 위함이 아니라 왕이 누구에게 더 마음을 주었는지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유다에게 마음을 주었기 때문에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얻지 못했고 그 결과 세바의 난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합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점검하기 원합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구하기보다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사 주님을 대신하여 이 땅을 다스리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만족과 유익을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은 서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주님의 자녀된 우리는 서로의 유익을 위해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고 닮아가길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복된 토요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를 준비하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말씀 순종에 귀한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이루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